레인보우프렌즈 랜덤 카드. 우와, 블루다. 예! 뭐가 나올까? 꽝이라니. 이번엔 그린. 까꿍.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 작품 뽐내기! 정말 멋지게 접어준 우리 친구들 너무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먼저 지나쌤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가위로 오릴 거예요. 물음표는 내가 원하는 색깔 한 개만 가위로 오려주면 돼요. 캐릭터가 앞으로 올 수 있도록 놓고 다이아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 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그리고 뒤로 돌려주세요. 네모 모양으로 종이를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가운데 선이 또 생겼죠? 이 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돌리고 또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 뒤로 돌리기. 자, 우리 뒤로 뒤집었을 때 그린이 이렇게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놓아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쿡 하고 누르게 되면은 종이가 이렇게 안쪽으로 좀 올라오게 될 거예요. 위쪽으로. 양옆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잡고 그대로 아래로 누르면서 접어주면은 삼각주머니를 쉽게 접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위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손으로 눌러주세요. 양옆은 한 번 더 꾹꾹 눌러주기. 오른쪽에 종이 한 장만 들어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중심선에 닿을 수 있도록 한번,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모아서 또 한번 접어주고 이번엔 뒤로 뒤집을게요. 또 오른쪽에 있는 부분 가운데 중심선에 닿을 수 있게 맞춰서 접어주고 왼쪽도 똑같아요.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펼치고 펼치고 종이 위에 있는 거 한 장만 살짝 들어서 보게 되면은 이 안쪽에 표시선이 생겨져 있을 거예요. 이 표시선, 여기 대각선 부분 있죠? 이 대각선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눌러주게 되면은 종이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그냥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안쪽으로 종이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왼쪽 부분을 보면은 펼쳐져 있죠? 여기도 똑같아요. 위쪽에 있는 종이 살짝만 들어서 V자 모양 보이죠? 이 표시선의 가운데 있는 이 긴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끝에서 툭 누르게 되면 안쪽으로 종이가 들어가요. 그때 겹치면서 눌러주기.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앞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자, 이제 뒤로 뒤집어 줄 거예요. 아까 접었던 부분 종이를 펼치고 또 펼쳐주세요. 위쪽에 있는 종이 딱 한 장, 이 한 장만 살짝 들어서 또 오른쪽부터 볼 거예요. 자, 오른쪽 보면은 가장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뾰족한 부분, 이 부분을 안쪽으로 쿵 눌러주기. 그리고 옆을 다시 접어주세요. 들어갔죠? 자, 왼쪽도 똑같이 벌렸을 때 가장 긴 표시선.
여기 뾰족한 부분 안으로 눌러주기. 누르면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접히게 될 거예요. 안쪽에 들어갈 서프라이즈 종이는 모두 완성! 색종이 한 장을 또 준비해 주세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위 준비.
가위로 잘라주세요. 반장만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또 펼칠게요. 자, 안쪽에 선이 하나가 보이죠? 아까 전에 만들었던 서프라이즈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종이를 펼쳤을 때 그린이 이렇게 정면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다시 닫아주고 이제 여기 윗부분에 풀을 한번 칠해 볼게요. 여기 하얀색 윗부분을 하늘 색깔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 종이를 안쪽에 이렇게 놓고 가운데 중심선에 끝부분이 올 수 있도록 잘 맞춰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닫게 되면은 꾹꾹꾹 눌러주고 종이를 벌렸을 때 짜잔! 멋지게 그린이 나오게 되겠죠? 이제 뒤로 뒤집고 파란색 부분을 이렇게 펼치고 또다시 하얀색 있는 부분에 풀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다시 덮어주세요. 종이를 뒤집은 후에 다시 위에 있는 부분을 펼치게 되면 짜잔! 다시 닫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음표를 준비해 주세요. 풀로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그러면 짜잔! 레인보우프렌즈 랜덤카드 완성! 윗부분을 잡고 벌려주면 꺄! 그린이다!